선생님, 샤프가 망가져서 샤프심이 소용없게 되었어요.
좋죠. 너무 좋은 말이죠. 그죠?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이 소용이 없죠. 그죠? 비가 안 오는데 우산이 필요 없죠. 그죠? 사람이 없어졌는데 신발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사람이 없어졌는데 내 고민과 걱정과 근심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질문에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가 하면, 우리는 왜 걱정과 고민과 근심을 계속할까? 그죠? 두뇌에서 생각하는 이 걱정과 근심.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없어지면 이 걱정과 근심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죠? 본질이 없는데 그 본질을 위해서 필요한 주변에 있는 거지 있어서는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걱정, 근심이 중요한 게 아니고 걱정, 근심을 고민하는 내가 중요한 거죠. 그죠? 내가 없는데, 내가 없어졌는데 걱정, 근심이 무효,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없는데 주변 친구, 형제, 아버지, 엄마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가 없으면, 자기가 사라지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재물을 막 엄청 쌓았어요. 그죠? 근데 내가 없어졌어요. 그럼 그 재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현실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건강하다는 걸 되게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걱정과 근심하기 이전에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내가 지금 아픈 데가 없어요. 건강하다면 사실 모든 걸 다 가진 거다. 그러니까 걱정은 다 부차적인 부산물이지 근심은 다 부차적인 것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 이거 정말 뒤통수를 때리는 철학적 질문이죠. 내가 없는데 내 재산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사라졌는데 내 친척, 가족, 친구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없는데. 그렇잖아요? 내가 있다는 것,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 아, 그러면 된 거 아닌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